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회계사입니다. 광학의 왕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광학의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기존 50mm f1.2 G마스터가 성능이 뛰어나고 스펙 대비 상대적으로 가벼웠지만 그래도 절대적으로는 꽤나 무게가 나가는 편이었는데 이를 해소해 줄 만한 렌즈가 나왔네요. 240, 350과 무게와 크기가 거의 유사해서 부담스럽지 않게 휴대할 수 있는 50mm f1.4 G마스터입니다. 50mm는 예전부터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화각인데 사람의 눈과 비슷하다는 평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표준 렌즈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다만 이는 화각이 비슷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오히려 인간의 시야보다는 다소 좁습니다. 사실 인간의 시야각은 이 180도에 가깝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훨씬 넓어요. 아무튼 50mm는 촬영 거리에 따라 발생하는 원근감의 왜곡이 최소화되어 편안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인간의 눈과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는 것인데, 화각 안에 배치된 피사체들이 편안한 느낌을 주면서도 인간의 시야보다 좁은 화각은 주제에 집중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초점거리입니다. 해서 소니는 50mm 표준 렌즈 구간에 이미 많은 렌즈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기존까지 나왔던 렌즈는 강학의 왕 50mm f1.2 G마스터, 50mm f1.4 자이즈, 50mm f2.5 G렌즈, 50mm f1.8 알파 렌즈, 55mm 1.8 자이즈 렌즈 등이 있었는데, 이번에 조리개와 무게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은 50mm f1.4 G마스터가 출시가 된 것이죠. 그야말로 진짜 융단 폭격이네요. 그러고 보면은 소니는 24mm에서 85mm 구간에 단렌즈가 정말 풍부한 편입니다. 24mm는 24mm f1.4 G마스터 렌즈와 2.8 G 렌즈가 있고요. 35mm에는 최고의 가성비 35mm f1.8과 제가 가장 애용하는 35mm 1.4 G마스터 렌즈가 존재하고, 넓게 봐서는 40mm f2.5 G 렌즈도 있습니다. 50mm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1.2, 1.4, 1.8, 2.5 등 다양한 렌즈가 있으며, 넓게 봐서 55mm f1.8 자이즈 렌즈도 있고요. 85mm에는 85mm 1.4 G마스터와 85mm 1.8 알파 렌즈가 있습니다. 현재 full frame 미러리스 제조사로서 이 정도로 자사 렌즈군을 충실하게 구성한 것은 오직 소니뿐이며, 거기에 다양한 서드 파티까지 함께 활용할 것을 생각을 해보면 왜 요즘에 E mount가 대세가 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출시된 240과 350과 크기나 무게가 거의 비슷한데요. 필터 지름도 67mm라서 3개 렌즈 모두 동일한데요. 나중에 85mm 렌즈도 이렇게 출시되면 좋겠는데 그건 물리적으로 어렵겠죠? 무게는 516g으로 350보다 가볍고요. 길이는 80.6mm로 대략 한 8cm 정도입니다. 경통에는 조리개 링이 제공되고 아이리스 락 버튼이 추가되었는데 늘 그렇듯이 오토와 수동을 구분하는 용도이고 수동 영역에서 걸어도 이게 고정되진 않습니다. Function 버튼은 총 2개 제공해줘서 가로 사진이나 세로 사진이나 모두 활용하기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측면에는 AF, MF 조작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늘 그렇듯이 클릭 on off 스위치가 있어 ON으로 설정하면은 조리개가 딱딱거리면서 조작이 되고요. Off로 하면은 무단으로 스무스하게 조작되어 영상 촬영에 유리합니다. 이제는 완성에 가까운 소니 렌즈 디자인이 그대로 채용이 되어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뭐 좀 아쉬운 게 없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요. 후드는 350과 유사한 밥통 후드를 제공해줘서 후드 체결 시에는 240이랑은 분명히 구분이 되는데 35mm G마스터보다는 신형 50mm G마스터 렌즈가 조금 더 후드가 크긴 하지만 언뜻 봐서는 구분이 잘 되지 않을 정도로 비슷하게 생겨서 정말 이제 패밀리 룩이 완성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외관뿐만 아니라 무게중심도 비슷해서 짐벌에 올렸을 경우 세팅 변경 부담이 최소화되고 급한 경우는 변경 없이 렌즈 교환 이후 바로 슛에 들어가도 될 정도였네요. 일단 50mm f1.4 G마스터에 맞게 짐벌을 세팅하고 촬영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당연히 짐벌 세팅을 잘 했으니까 부드럽게 촬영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나저나 동영상 때깔 진짜 좋긴 하네요. 50mm f1.4 같은 경우는 사진용으로 주로 쓰지만 동영상용으로 써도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50mm f1.4 G마스터 무게중심에 맞게 짐벌이 세팅되어 있는 상황에서 전혀 세팅 변경하지 않고 35mm f1.4 G마스터 렌즈를 마운트 해가지고 영상이 매끄럽게 촬영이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짐벌은 로닌 SC2로 나온 지 상당히 오래된 짐벌이므로 최신 짐벌은 이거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일단 구동을 시키니까 문제없이 수평 수직을 잘 유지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이걸로는 부족하죠. 한번 제가 슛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촬영된 footage를 보면 다음과 같은데 전혀 흔들림 없이 짐벌이 안정적으로 구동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비틀림 관련해서 어떤 stabilizer도 후보정을 하지 않은 녹화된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는 것인데 상당히 매끄럽죠. 말씀드린 대로 로닌 SC2가 2020년에 출시된 경량급 짐벌이었는데요. 요즘 짐벌들은 성능이 훨씬 좋기 때문에 다른 짐벌에서도 안정적으로 구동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역시나 그 상태 그대로 350을 마운트 해제한 다음에 240을 마운트해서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사실 짐벌 같은 경우에는 무게 세팅 맞춘 다음에 오토 튠까지 하는 게 정석이라서 이렇게 테스트하는 거 상당히 터프한 테스트인데 일단 전원을 켰을 때 무게를 잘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역시나 촬영된 footage 보시면은 제가 디지털로 어떠한 비틀기 안정화나 stabilizer를 먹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녹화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 정도 테스트 결과라면은 무게중심이 상당히 서로 비슷하기 때문에 짐벌 사용 시 분명히 이점이 있습니다 라고 평가를 하는데 무리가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렌즈군이 구성되신 분들은 급할 때면 그냥 바로 슛에 들어가도 될 것 같네요. 지난번에 50mm f1.2가 출시되었을 때 50mm 1.4 사이즈를 대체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와서 다시 보니까 50mm 1.4 사이즈를 진정으로 대체하는 거는 바로 요거 1.4 G마스터 렌즈겠네요. 광학 구성은 11군 13회로 당연히 50mm f1.4 사이즈보다는 해상력이 우수하고요. 이 광학의 왕이라고 불리는 50mm f1.2 렌즈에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기대가 되는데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죠. 자, 오늘도 역시 ISO 12233 차트를 활용해서 MTF 50 점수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최대 개방. 일단 중앙부는 척 보기에도 엄청나게 샤프해 보입니다. 그 주변부도 vignetting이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고요. 선예도도 뭐 나름 문제없어 보입니다. 점수 보시면은 중앙부는 4300점으로 일단 만점 돌파하고 시작을 하고요. 주변부도 2855로 거의 3000점이기 때문에 나름 샤프함을 느낄 수가 있는 이미지인 것 같아요. 차트가 아니라 그냥 이미지로 봤을 때는 샤프하다는 느낌을 충분히 줄 수가 있는 수준입니다.
한 단 조여서 f2.0에서는 중앙부는 여전히 샤프하고요. 주변부 vignetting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선예도 자체는 아까랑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아요. 점수 보시면 중앙부는 무려 5800점이라서 6000점 접근했고요. 주변부는 2931로 이제 진짜 3000점 근접을 했기 때문에 뭐 중앙부 진짜 샤프하고 주변부도 샤프한 이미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은 조리개 f2.8, 역시나 중앙부는 엄청나게 샤프해 보이고요. 주변부도 샤프해요. 그러나 이것도 역시 조리개 2.0으로 촬영한 이미지와 육안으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느낄 수 없었습니다만 점수를 보시면 중앙부는 무려 6600점이에요. 역시 소니 최신 고급형 G마스터 렌즈다운 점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변부도 3100점으로 최대 개방에서 2.8까지는 주변부는 무난하게 샤프한 이미지를 뽑아낼 수 있는 정도라고 보여지네요. 그 다음은 조리개 f4.0, 중앙부는 그렇게 육안으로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지만 주변부는 컨트라스트가 조금 점프한 것 같은 느낌이 느껴집니다. 점수 보시면 중앙부는 6096점으로 와, 여전히 진짜 높은 점수고요. 주변부도 4200점 수준으로 만점을 돌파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 렌즈의 피크는 f4.0으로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f5.6은 f4.0처럼 중앙부, 주변부 모두 정말 샤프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중앙부 점수는 5400점으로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만점의 영역에 있기 때문에 사실 사용자한테는 의미 없는 숫자의 하락이고요. 주변부는 4200점으로 4.0과 거의 동일한 점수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가장 피크로 치는 조리개 f8.0인데 여기서도 역시나 중앙부, 주변부 둘 다 샤프해 보입니다. 중앙부는 4800, 주변부는 4060점이라서 중앙부, 주변부 둘 다 4000점을 넘기고 있으므로 당연히 샤프해 보였겠네요. 보통 단렌즈들 이제 회절이 눈에 띄는 게 F11부터인데 이 렌즈는 F11이 돼도 회절이 왔다는 게 전혀 체감이 되지 않고요. 점수도 중앙부는 4200점 수준이라 여전히 만점이고요. 주변부도 3500점으로 여전히 샤프하기 때문에 회절 방어도 대단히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소 조리개 F16인데요. 정말 샤프하죠. 이 정도면 거의 웬만한 보급형 렌즈 피크 점수라고 해도 괜찮을 정도인데 중앙부 3300도 뭐 대단히 좋지만 주변부 2600점이 정말 놀라운데요. 최소 조리개에서 이 정도 점수가 나오는 렌즈는 굉장히 오랜만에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한눈에 보시면은 이게 중앙부, 이게 주변부인데요. 그래프로 보시면은 중앙부는 계속 4000점을 넘기고 있다가 최소 조리개에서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그게 3300이라서 일단 중앙부는 저는 그냥 만점 주고 싶습니다. 이거는 그냥 만점짜리예요. 주변부는 시작이 3000점 언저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요. 2.8까지는 조금 조금 올라가다가 4에서 훅 뛰어가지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유지가 됐다가 11부터 조금씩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주변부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000점만 넘겨도 솔직히 샤프하다는 느낌을 실제 이미지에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렌즈는 1.4부터 f16까지 거의 모든 조리개 구간에서 중앙부, 주변부 모두 샤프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선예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앙부 피크 점수는 무려 6600점이라서 제가 근래에 측정해본 렌즈 중에서 가장 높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피크 구간을 굳이 꼽자면은 그래도 주변부까지 고려했을 때 F4와 F5.6 그리고 F8까지 여기가 피크 구간이지 않을까 싶고요. 최대 개방도 주변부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즉 이 피크 구간에 비해서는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이 정도면 충분하기도 하고, 조리개 1.4에서 최대 개방으로 인물 촬영 시 활용을 하면은 중앙에 배치되는 인물의 경우에는 초점이 맞은 경우 굉장히 샤프하게 나오고요. 그 외 나머지 부분은 블러 처리가 되기 때문에 솔직히 뭐 해상력이 좋든 나쁘든 그렇게 티가 많이 나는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 그렇겠죠? 근데 또 이쯤에서 50mm f1.2 G마스터랑 차이가 나면 얼마나 날까 궁금하신 분들 많아서 50mm f1.2 점수도 잠깐 보여드리는데요. 진짜 어마어마하긴 하죠. <laughs> 중앙부가 7942. 와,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진행한 이래 이 점수를 넘은 점수는 솔직히 본 적이 없어요. 이 점수가 사진의 장축에서 몇 개의 선이 구별되는가에 대한 점수인데, 알파1 5천만 화소에서는 가로가 8600 픽셀이라서 거의 뭐 모든 픽셀 단위로 선을 구별해낼 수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해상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50mm f1.2를 광학의 왕이라고 칭했던 건데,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숫자상의 문제이고요. 실제 이미지에서는 이런 중앙부의 대단한 점수가 그렇게 체감이 되진 않습니다만, 확실히 주변부의 경우에는 확실히 좀 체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주변부에서 살짝 더 50mm f1.2가 좋다는 걸 느낄 수가 있고, 중앙부가 더 뛰어나긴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그거를 느낄 수는 없는 정도의 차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뒷구간은 조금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3호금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3호금도 이게 정말 미친 렌즈인 게 <laughs> 여기 와, 이 점수가 이게 7000점 넘어가고 이게 장난 아니긴 한데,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중앙부는 여기를 넘어가 봤자 <laughs> 이게 그렇게 체감이 되지 않고요. 그리고 F11에서도 50mm f1.4 G마스터보다 좀 떨어지고, 최대 개방 주변부도 2000점 밑으로 가면은 살짝 티가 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중앙부는 3호금이 더 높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주변부까지 다 고려했을 때는 50mm f1.4 G마스터가 3호금보다는 화질이 좋은 것 같아서 결론적으로 이번에 출시되는 50mm 1.4 G마스터는 3호금과 50mm 1.2 사이 정도의 선예도를 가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대단한 거죠. 다만 이 렌즈는 참고하실 게, 저 차트는 근거리 해상력이잖아요. 근데 제가 원거리 해상력을 테스트해 보니까 최대 개방에서 중앙부, 주변부 보시면은 둘 다 굉장히 샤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주변부가 약간 열화된다는 느낌이 거의 느껴지지 않거든요. 가장 피크 지점의 F4를 보시면 확실히 vignetting이 없어지고 주변부 컨트라스트도 확실하게 더 올라오긴 하는데요. 그래도 최대 개방 다시 보시면 굉장히 선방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어차피 근거리 인물 사진에서 주변부는 블러 처리가 되고요. 주변부 해상력이 필요한 원거리에서는 제가 차트로 보여드린 점수 이상의 선예도를 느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평소에 제가 인물 사진에서 너무 선예도가 높으면 좀 부담스럽다고 하는데 솔직히 한나님처럼 피부가 좋은 여성분의 케이스에는 그게 그렇게 두드러지진 않거든요. 자, 그래서 제 얼굴을 확대해 보는데 약간 혐짤이지만 죄송합니다. 근데 이 정도예요. 그래서 <laughs> 부담스럽죠? 예, 부담스럽습니다. 해상력이 이 정도로 좋은 겁니다. 색수차 억제 능력도 상당히 좋은 편인데 최대 개방에서도 제가 지금 하는 테스트로는 전혀 뭐 색수차를 발견할 수가 없었고요. 이러니 뭐 2.0이나 2.8은 물론이거니와 이 뒤에 보여드리는 4.0, 5.6, 8.0, 뭐 11, 16 다 솔직히 보여드리는 게 별로 의미가 없죠. 이 테스트를 통과한다고 색수차가 없다는 건 아닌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억제는 잘하고 있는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 렌즈는 약간의 그 pincushion distortion이 있는데 이게 보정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모습인데 살짝 이 가운데가 쏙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걸 라이트룸에서 보정하면은 -7 정도로 보정하면은 완벽하게 잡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디에 자동으로 저장되는 JPEG은 profile이 적용되어서 왜곡이 보정된 상태로 저장이 되고요. RAW 파일로 촬영해서 보정하는 경우에도 나중에 라이트룸에 profile이 업데이트가 되면은 one click으로 보정이 되거나 이미 보정이 된 상태로 불러와지기 때문에 사용자가 굳이 이 부분을 많이 신경 쓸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트렌드에 맞게 선예도나 경량화에 좀 더 치중하고요. 왜곡은 디지털 보정에 의존하는 방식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최소 초점거리의 경우에는 AF에서는 0.41m, MF에서는 0.38m고요. 접사 배율로 보면은 AFC 0.16배, MFC는 약 0.18배로 평균적인 수준 혹은 그보다 좋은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인물 오른쪽에 보이는 꽃 정도를 제가 최소 초점거리로 촬영하면 대략 이 정도로 촬영이 되는데요. 근접 촬영이 무리 없이 수행될 수 있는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맥주잔이나 뭐 커피잔 촬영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음식 사진도 하나 집중해서 촬영하는 게 당연히 가능합니다. 50mm는 특히 인물 사진에 많이 쓰이는 만큼 화질도 중요하지만 배경 흐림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뭐 50mm f1.2가 주는 임팩트가 강하긴 하지만 50mm 1.4 정도만 되어도 충분히 인물 촬영에서 배경 흐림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보케 특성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조리개 수치별로 보케 테스트를 보자면 일단 중앙부는 거의 완벽하게 원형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주변부로 갈수록 레몬 보케가 보이긴 하는데 뭐 이 정도는 평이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XA 렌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양파링, 즉 연사끈도 상당히 억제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요. 보케 표현 자체도 뭐 끝단에 색수차가 얼어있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빗망울이 선명하면서도 끝단 처리는 매끈한 그런 스타일의 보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2.0으로 한 단 조이면은 완전 극주변부 빼고는 레몬 보케가 거의 다 소멸하고요. 2.8 정도만 조여도 레몬 보케가 거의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네요. F4에서는 2.8에서 그냥 그 모양 그대로 작아진 듯한 느낌이 들고요. 5.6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작아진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8.0부터는 이제 보케가 많이 작아져서 빗망울이라고 부르기가 좀 그렇고요. F11은 이렇고 F16은 이렇습니다. 실제로 인물 촬영을 할 때 이 정도로 가까이서 촬영을 하면 완전 배경이 묵사발이 나고요. 상반신 정도 담았을 때까지도 인물하고 배경이 완전히 분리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조금 더 제가 뒤로 물러나서 무릎 정도까지 담아도 그래도 나름 1.4 표준 단렌즈라서 배경이 상당히 흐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더 뒤로 물러나서 전신을 담으면 배경이 살짝 흐려지긴 했지만은 분리가 된다는 느낌은 많이 약해졌고요. 이 정도에서 배경을 분리시키려면 사실 조리개보다는 초점거리가 망원이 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실제 촬영된 샘플 보시면은 배경 흐림이 정말 유려하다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 렌즈 설계 당시부터 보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배경 흐림에 상당히 공을 들이는 소니 G마스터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배경이 풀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전경이 풀어지는 것도 상당히 수려했는데, 돌이켜보면은 85mm G마스터 처음 출시됐을 때부터 상당히 배경 흐림은 센세이션 했는데요. 그 노하우가 50.2 G마스터를 지나 50.4 G마스터까지 그대로 이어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특히나 이 사진을 보고 감탄을 했는데, 와, 배경이 정말 부드럽게 바스라지는 것 같아요. 배경 흐림 표현 자체는 제가 보기엔 진짜 발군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50.2 G마스터를 비롯해서 소니의 다른 50mm 렌즈들이랑 배경 흐림이 어느 정도 차이 나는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아쉽게도 제가 50.4 사이즈 렌즈는 구하지 못했는데 다른 E mount native 렌즈는 다 구해서 한번 비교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자, 먼저 신형 50mm f1.4 G마스터로 이렇게 촬영이 될 때 삼각대로 고정을 시켜놓고 렌즈만 교환을 해서 50mm f1.2 G마스터로 촬영하면 이와 같습니다. 확실히 vignetting이 좀 더 생기고 배경도 살짝 더 풀어지는 느낌이 드네요. 그 다음은 f2.5 G 렌즈인데 확실히 배경 흐림이 약해지죠. 이 정도는 분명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급형 렌즈인 f1.8 알파 렌즈의 배경 흐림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것이 다른 50mm 렌즈에 비해서 살짝 더 망원인 것 같은 게 실제로 초점거리는 약 한 52mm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번외로 55mm f1.8 사이즈 렌즈 배경 흐림은 이렇습니다. 이 경우는 확실히 좀 더 망원인 게 분명히 느껴지는 것 같군요. 뒤에 배경에 있는 물체만 좀 확대를 해보자면은 f1.4 G마스터랑 f1.2 G마스터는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반 스탑 정도의 차이는 이 정도인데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이 차이가 어떤지 느끼는 거는 사람마다 정도가 다를 것 같습니다. 다음은 f2.5 G 렌즈랑 비교하면 이 정도인데 당연히 배경 흐림 정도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배경 흐림의 표현이 어떻게 풀어지는지도 함께 염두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50mm f1.8과 비교하면 이 정도인데 50mm f1.8이 좀 더 망원이라서 배경에 있는 물체가 더 커 보인데도 불구하고 배경 흐림 자체는 f1.4가 보케가 더 크고 그리고 표현도 훨씬 더 정갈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55mm 사이즈 렌즈랑 비교해보면 이 정도인데 55mm 렌즈도 정말 좋은 렌즈긴 하지만 배경 흐림의 표현 자체는 50mm f1.4 G마스터가 제가 보기엔 훨씬 더 부드럽고 예쁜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뒤로 살짝 더 물러나서 50mm f1.4 G마스터로 촬영하면 다음과 같을 때 50mm f1.2 G마스터로 촬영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반 스탑 차이긴 하지만 확실히 1.2 G마스터가 조금 더 풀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f2.5 G 렌즈의 경우는 한 스탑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확실히 배경 흐림이 상당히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1.8 알파 렌즈의 배경 흐림은 이러한데 확실히 조금 더 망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53mm에 가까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번외로 마지막 55mm f1.8 사이즈 렌즈의 배경 흐림은 다음과 같습니다. 역시나 배경에 있는 화분을 확대해보면 다음과 같은데 이게 f1.4와 1.2의 차이가 이 정도인데 이 정도가 작냐 크냐는 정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다를 것 같아요. 다음은 f2.5 G렌즈, 이 정도로 배경 흐림 정도가 차이 나면은 그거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고요.
배경 흐림의 표현이 어떤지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1.8 알파 렌즈인데 확실히 알파 렌즈 같은 경우에는 끝단에 이제 색수차가 약간 어려있다 보니까 좀 눈에 거슬리는데 1.4 G 렌즈는 그런 거 전혀 없이 부드럽게 퍼져 있는 것을 비교할 수가 있어가지고 배경 흐림 표현에 있어서 이 정도로 상당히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55mm 짜이즈 렌즈 같은 경우에는 50mm 알파 렌즈보다는 조금 낫긴 하지만 그래도 50mm 1.4 G 마스터랑 비교해보면 살짝 더 퍼석거린다는 느낌이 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결과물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50mm f1.2 G 마스터라서 이거 별로 살 생각이 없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무게가 가볍고 부피가 작다 보니 확실히 편하고 배경 흐림도 뭐 이 정도면은 표현이 아름답다고 만족이 되어가지고 요거 50mm 1.4 G 마스터가 실제로 출시가 되면은 당분간 이 행복한 <laughs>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렌즈군을 촘촘하게 출시를 해가지고 이 렌즈 고민을 계속하게 만드는 걸까요? AF는 역시 신형 G마스터 렌즈답게 최고 수준으로 소니의 자랑 XD 리니어 모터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일단 근거리, 원거리 얼마나 빠르게 초점을 잡는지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제가 원래는 이럴 때는 정면을 바라보게 고정을 하지만은 알파7 R5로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델분에게 시선을 여기저기 옮겨달라고 주문을 했는데 모두 완벽하게 굉장히 빠르게 따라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진짜 이런 거 보면은 바디도 렌즈도 둘 다 모두 훌륭합니다. 그리고 뭐 하나만한 테스트 같긴 하지만은 여성 모델분이 이렇게 앞뒤로 천천히 걸어다니는 것도 촬영을 했는데요. 제가 원래 이거 할 때는 그냥 정면을 바라보면서 뒷걸음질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역시나 알파7 R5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뒤를 돌아서 걸어간 다음에 앞을 돌아봐 주세요 라고 주문을 했고요. 제가 조금만 더 빠르게 앞으로 와주세요 라고 주문을 하니까 여성 모델분이 굉장히 좀 빠르게 종종걸음으로 걸어왔지만 이것도 역시나 완벽하게 초점을 잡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거 가지고 부족하겠죠. 그래서 제가 미끄럼 방지 양말을 신고 최선을 다해서 뛰어봤는데 에이 근데 진짜 이 정도 테스트는 이제 정말 의미가 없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특히나 소니 최신 렌즈들 나오면 이제 내가 굳이 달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의욕이 감퇴되는데 하여튼 정말 잘 잡습니다. 근데 사진보다는 동영상을 촬영할 때는 모터 구동을 좀 더 얌전히 해야 되기 때문에 차이가 날 수도 있는데 이 렌즈는 동영상을 촬영하는 경우에도 사진이나 마찬가지로 빠르게 움직이는 성인 남성을 완벽하게 추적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정도로 빠르게 움직이는 인물을 종으로 추적하는 게 가능하다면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동영상도 AF는 전혀 문제없이 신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어지네요. 그리고 focus breathing의 경우에는 이 렌즈는 완전 없지는 않는데요. 굉장히 잘 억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언뜻 보면 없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분명히 보면은 배경이 약간씩 전진 후진하는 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제 생각에는 상당히 억제가 되어 있고 또 이제 최신 바디에서는 breathing 보정도 가능하니까 실제로 영상을 자주 촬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셔도 50mm f1.2 G마스터보다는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기존 50mm 1.2 G마스터가 1350과 더불어서 장망원 렌즈를 제외하면은 단렌즈 중에서는 가장 빠른 AF를 자랑했는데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이번 1.4 G마스터 렌즈도 이 렌즈와 거의 동급 수준입니다. 특히 소니는 알파7 R5를 활용하면 이제 바디의 AI, 렌즈의 XD 리니어 모터가 합쳐져 가지고 정말 대단한 퍼포먼스를 내게 되었네요. 이 머릿속에 구현되는 포커싱은 물리적인 기기가 대단한 수준으로 재현해 주기 때문에 촬영 난이도가 극단적으로 낮아져서 사용자는 이제 정말 구도만 신경 쓰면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50mm 1.4 렌즈에 바라는 게 무엇일까요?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인물 촬영 시 초점이 맞은 부분은 샤프하면서 배경은 아름답게 풀어지고 AF도 잘 되길 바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너무 무게가 무겁지 않고 각종 수차가 최대한 억제되어 있으며 영상 시대에는 focus bleeding도 억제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렌즈가 그 모든 것을 다 만족시킨 것 같아요. 정말 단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50mm 1.4 렌즈 중에서 단연코 가장 완벽한 렌즈라고 제가 평가를 하고 싶고요. 앞으로 나올 모든 50mm f1.4 렌즈는 이 렌즈와 비교가 될 것이며 시간이 꽤 지나도 이 렌즈 이기기는 꽤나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35mm G마스터 렌즈가 앞으로 35mm 고급형 단렌즈의 기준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실제로도 그렇고요. 아직 35mm G마스터 렌즈를 이길 만한 렌즈는 시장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50mm 1.4 이 G마스터 렌즈도 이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러면은 저를 포함한 50mm 1.2 G마스터 유저분들은 이제 저랑 같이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제조사로서는 이렇게 제품군을 촘촘하게 출시를 하면은 이게 서로서로 잠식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꺼려할 것 같은데 이렇게 과감하게 출시한 걸 보면은 소니가 정말 소비자를 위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이제 칭찬을 해주고 싶지만 50mm 1.2 G마스터로 이 마음의 평화를 얻은 <laughs> 저를 괴롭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약간 얄밉기도 하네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